제천의 한 한우 농가. 먹이를 먹다가 움직이지 않는 소를 다른 소가 건들자 마치 인형처럼 힘없이 쓰러지는 소. 또 다른 소도 갑자기 주저앉습니다. 버티려다가 쓰러지는 소까지 모두 어디가 아픈 걸까요?
외출했다가 들어와서 차를 대놓고 딱 내렸는데 세 마리가 죽어 있었어요. 어떻게 좀 살려보겠다고 소 심장 있는 쪽을 강하게 발로 마사지한다고 열심히 해봤는데 결국 살지 못하더라고요.
무슨 일이죠?
네 마리의 소가 시간차를 두고 급사했던 거죠.
엄청 속상하죠. 소 죽은 지 일주일 동안 엄청 힘들었었어요, 정말.
번식 목장인 이곳에서는 100마리 정도의 소를 키우고 있었는데요. 정성 들여 키웠던 소들에게 닥친 의문의 사고. 그 원인을 밝히기 위해서 CCTV를 돌려보니까 모두 먹이를 먹던 중 변을 당했다는 겁니다.
먹이가 문제였을까요?
아주 이상한데요.
오우.
그렇다면 소 먹이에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닐까?
아이고. 번식을 목적으로 하는 농가로 건강이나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까 봐 먹이를 신경 쓰고 있어요.
소의 품질을 위해서 애지중지 키웠다는 농장주. 먹이는 그날도 지금도 같은 것이었죠. 그렇다면 소들이 죽은 이유를 어디에서 찾아야 할까?
저 부분이
사고가 난 뒤 농장 밖을 둘러보던 농장주는 의심되는 정황을 포착했습니다. 바로 이것.
전봇대 위에서 윙 하는 소리가 그래갖고 이렇게 바라보니까 그 용접할 때 띄는 불꽃 같은 게 보이더라고요.
전신주 상단에서 불꽃이 튀고 있었다는 거죠.
음.
곧바로 관계자한테 문의를 했다는 농장주.
전선을 잡아준 철제로 된 그 와이어가 이렇게 녹아 있더라고요. 이제 합선이 되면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380볼트가 와이어를 통해서 살아있는 전기가 축사로 들어간 거죠.
<gasps> 아이고.
한전에서 관리하는 전신주 전선의 피복이 벗겨지면서 전선과 맞닿은 와이어를 통해 전류가 흘렀고 이게 철제 축사까지 흘러들어갔던 걸로 추정되는 상황입니다. 그렇다면 축사에 얼마나 많은 전류가 흐르면 소가 감전사할 수 있을까?
만약 380볼트다 그러면 380mA가 작용이 됐다 이렇게도 볼 수도 있어요. 한 50에서 100mA 정도 감전되면은 이때는 이제 사망까지도 갈 수가 있다는 거죠.
치사량의 3배를 웃도는 전류로 소들이 감전됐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. 그런데 바로 옆에는 멀쩡하게 살아남은 소도 있었습니다.
이 칸에서 소가 죽었습니다. 소밥을 줄 땐 이라는 걸 걸어요. 이렇게 걸면은 걸려서 목걸이가 풀리질 않아요.
이건 먹이를 줄 때 사용하는 잠금 장치인데요. 살아난 소는 이 장치가 고장난 덕분에 목숨을 구했던 걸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5분 뒤에 나타났던 농장주가 축사의 쇠를 잡아도 멀쩡하죠.
어? 그렇네요.
농장 대표님이 뭐 장갑을 꼈다든가 고무 장화를 신었다든가 그랬을 때는 이게 전기가 안 올 수가 있어요.
이건 어떻게 된 거죠?
어쩌면 농장주까지 목숨이 위험할 뻔했던 상황이었습니다.
모든 소가 위험했고 저까지도 위험한 상황이 될 뻔한 거예요. 쇠를 금속을 만질 때 약간 겁이 나더라고요, 요즘에는. 그런 트라우마 같은 게 생겼어요.
아, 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.
죽은 소는 약 500kg 정도의 성체로 암소 2마리는 출산을 60일 정도 남겨둔 상태였습니다. 피해 추정 금액만 약 2,600만 원.
출동을 해서 저희 측 문제라는 걸 확인하고 좀 안전조치를 취하게 된 거였죠. 피해 발생된 내역을 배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
농장주는 남은 소들이 더 걱정인데요.
5년 전에 귀농해서 소를 정말 정성껏 길렀는데 갑자기 죽는 소를 보고 가슴이 너무 많이 아팠습니다. 또 이런 문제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
철저한 관리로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일 더는 없어야겠죠.
나갔어? 물을 뿌릴까? 나가라고? 일로 와, 해.
뭐가 있길래 그런 거죠?
김포시 외곽에 있는 한 갈빗집. 근래 본 적이 없는 손님이 찾아왔다고요?
여기서
손님이 직행한 곳은 화장실.
아니, 사장님, 그래서 여기서 뭐가 나타난 거예요?
꿩이요.
꿩이 나타났다는 얘기, 정말 사실일까? 화장실 문 아래로 길고 화려한 꼬리가 보이죠.
오.
조심스럽게 다가가자 혹시나 잡힐까 싶어 변기 옆으로 후다닥 피합니다. 사람을 경계하는 모습인데요.
옳지. 사진 찍는 거
영락없는 꿩, 어쩌다 갈빗집에 온 걸까?
술에 잔뜩 취하신 손님께서 저한테 오시더니 새를 키우냐?
그러게요.
그래서 우리는 고깃집인데 안 키운다. 예? 그랬더니 꿩을 키우냐? 그러셔서 꿩이요? 근데 이게 직접 찍은 사진을 보여주시는 거예요. 봤더니 저희 가게인데 꿩이야.
한창 바쁠 저녁 7시쯤 가게 밖에 홀연히 나타난 새 한 마리. 어디선가 날아오더니 곧장 갈빗집 쪽으로 향하죠. 밖에서 바람을 쐬던 손님은 우연히 이 새와 마주친 후 녀석의 정체가 궁금해서 한참을 바라봤다고요. 둘 사이에 숨막히는 긴장감이 흐르는데요. 혹시 꿩을 키우냐는 손님의 말에 잘못 얘기한 줄 알았다는 주인장. 14년 동안 여기에서 장사했지만 꿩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실제로 새를 목격했을 땐 본인의 두 눈을 다 의심했다고요.
가게 앞을 배회하다가 계단을 직접 올라와서 남자 화장실 안으로 들어가서 변기 옆에 숨어 있었습니다.
어렵지도 않은지 계단을 손쉽게 올라와서 화장실로 쏙 들어간 새.
나와봐 제발. 손님 화장실 가셔야 돼. 일로 와.
화장실에 들어갔던 녀석은 약 40분 동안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.
아, 그냥 이 날카로운 꽁꽁. 꽝.
어떻게 빼냈을까요?
야, 제발 나와. 꼬리는 왜 이렇게 길어?
결국 구조대까지 출동했는데요.
음.
구조대원도 화장실에서 새를 본 건 처음이었다고요. 아주 당황했죠.
포획을 하려고 했는데 그 순간 이제 날더라고요. 생각보다 날쌔게 도망을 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
그런데 이 새 정말 꿩 맞습니까?
금계라고 하는 꿩과에 속하는 이제 조류죠. 꿩이라고 생각하기 딱 좋게 생겼습니다.
금계요?
금계는 꿩과에 속하는 새로 꿩이랑은 조금 다릅니다. 꿩은 몸집이 두세 배 더 크죠. 그나저나 이 금계 어디에서 날아왔던 걸까?
금계가 우리나라 자연 상태, 자연 환경 속에서는 거의 발견되지 않고 또 그렇게 키울 만한 일이 사실 없기 때문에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사육농가나 그 반려조로 키우는 분이 계실 거라고 추정이 돼요.
금계가 사람의 손을 탔을 거라는 추측. 야생에서는 거의 발견되지 않는 터라 누군가 키우던 거라는 얘긴데요.
꿩이 가고 난 다음에 가게가 손님으로 가득 찼었거든요.
어, 좋은.
이게 좋은 기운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선물처럼 오지 않았나.
1, 2, 3, 4. 봄밤에 찾아온 반가운 손님 금계, 좋은 곳에서 잘 지내길 바랍니다.